디모데전서 1장 17절입니다. 먼저 디모데전서는 목회 서신이라고 불려집니다. 예, 전반부 1장에서 3장은 주로 목회자로 생활 근본 과업에 대해서 바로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서신 내용입니다. 그리고 후반부 3장에서 6장 부분은 목회 현장 사역에 대한 세부 지침을 권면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먼저 1장 부분은 특히 교리에 관한 바울의 교훈 내용입니다. 자, 1장 17절 보겠습니다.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자, 오른쪽 박스 볼까요? 12절에서 17절 내용은 바로 후배 동역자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신앙 간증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계속 바울이 과거의 모습을 들어가지고 내가 괴수였는데, 예, 내가 이렇게 긍휼을 입은 까닭은 본이 되었다는 거죠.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본이 됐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어떠한 죄인도 나 같은 사람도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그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신앙 간증을 통해서 지금 간증을 통해서 이렇게 바로 후배 동역자에게 교훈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11절은 영원하신 왕 썩지 아니하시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그래서 마지막 부분은 결국은 이제 찬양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찬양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예, 신앙 간증 과거의 모습을 얘기하지만은 자기 자신을 결국 마지막에는 아주 신학적인 중요한 내용들을 하나님의 이 속성들을 찬양하고 마무리하는 부분입니다. 영원하신 왕, 먼저 하나님은 영원하신 왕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제 속성들이 구체적으로 나오죠. 당연히 이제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변하지 않는 분이죠. 하나님은 불변성, 예, 이런 것을 말한 거죠. 하나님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영원하신 분이다. <clears throat> 그리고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입니다. 예, 그래서 영원하신 하나님 다 포함되는 거죠. 이 불변성이 썩지 아니하고, 예, 썩지 아니하는 것도 불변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보이지 아니하시고, 자, 보이지 아니하는 거는 뭔가 하면은, 예, 어떤 초월성 말하죠. 예, 인간은 다 보이잖아요. 그런데 바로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바로 초월하신 분이다. 그래서 초월하신 하나님의 영적인 속성을 표현하는 거죠. 썩지 아니하고 불변하시는 분, 또 그리고 영원하신 분. 예, 그래서 영원하시고 불변하신 분. 예, 그래서 어떤 지존성, 유일성 이런 것이 다 포함되어 있죠. 하나님은 영원하신 존재. 자, 그래서 또 홀로 하나이신, 예, 다 똑같죠. 지존성 이런 거, 유일한 유일성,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그래서 마지막에 어떻게 표현하느냐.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예, 그래서 바로 인간은 바로 하나님을 이렇게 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그죠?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오직 바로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이 바로, 이 표현은 뭐냐? 어떤 세상의 다른 신보다는 비교할 수 없다는 거죠. 홀로 하나. 예, 모노라는 말인데, 자, 그래서 유일하고도 초월적인 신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홀로 하나이다. 유일신, 초월신. 예, 우리의 유일한 경배의 대상이 되심을 이제 강조하는 내용이죠. 예, 그래서 골로새서 부분에도 1장 뭐 15, 16절 부분에도 말하죠. 15절, 16절에, 그죠? 예, 하나님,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초월하신 하나님의 속성을 말하면서 특히, 그죠? 모든 만물이 누굴 위해 존재하냐? 그를 위해 있다는 거죠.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까지, 그죠? 전부 다 하나님을 위하여 존재하고 세상 어떤 권력들이 전부 다 바로 하나님을 위하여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바울은 후배 동역자인 디모데를 해가지고 지금 자기 간증을 통해서 진짜 죄인 중에 괴수였던 자기 모습을, 과거의 모습을 통해서 바울에게 다시 한 디모데에게 다시 한번 권면하면서 나 같은 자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용했기 때문에 그래도 너는 나보다 낫지 않느냐, 이런 것이 은근히 내포되어 있겠죠. 예, 그래서 힘내라는 거죠. 예, 아무리 지금 그 수많은 네가 나이가 어리지만은 바로 수많은 영지주의자, 유대주의자들한테 그러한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오직 성경의 정통 이 복음 진리를 제대로 알려주라는 내용으로 바울이 자기 과거의 간증을 들어가지고 마지막으로 17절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이러한 어마어마한 진짜 대단한 하나님의 이러한 속성들을 그대로 찬양하면서 마무리 짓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옥스퍼드 원어 대전에서 조금 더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보이지 아니하고로 번역된 말은 아오라토스인데, 자, 일단 원어적인 뜻을 넘어갑시다. 그래서 이거 결국은 다 이제 불가견성을 말합니다. 이런 원어적으로 볼 때도, 그죠? 불가견, 불가견성. 그래서 사람의 눈으로, 이 말은 뭐냐? 사람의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말이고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예, 그런데 이제 역사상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죠. 디모데전서 6장 16절에 나오죠. 하나님 본 사람은 없으되. 예? 그래서 하나님과 가장 친밀했던 모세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간절히 원했으나 하나님께서 그에 보이지 않고 뒷모습 봤잖아요. 그죠? 그래서 영광의 그림자만 봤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 세세토록 무궁한 존귀와 영광이 있기를 송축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기회가 닿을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즐겨했다는 거, 수많은 내용 가운데서 로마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이 찬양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일상생활이었고 <clears throat> 즐거움이었다는 겁니다. 거의 수시로 서신서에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부분이 항상 나옵니다. 그래서 바울은 네, 진실로 그렇습니다 라는 뜻의 바로 아멘을 덧붙임으로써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대한 자신의 찬양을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바울이 이렇게 찬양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진짜 쉬운 일 아니죠. 바로 바울은 바로 이렇게 찬양을 한다는 것은 자기가 언제 과거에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용자였단 말입니다. 바로 앞부분 15, 16절에서 그죠? 죄인 중에 괴수였단 말입니다. 그러한 자기 모습을 알기 때문에 그죠? 진짜 자기가 이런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에 바로 하나님의 그 불가항력적인 무조건적인 은혜를 통해서 자기가 이 하나님의 영광을 지금 표현하는 거죠. 그 너무나도 큰 긍휼을 누구보다도 죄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하나님의 큰 긍휼을 입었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아주 장엄한 어조로 이렇게 찬송하는 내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송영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바울의 복받쳐 오르는 감격이 표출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이 참 쉽지 않은데, 그죠? 이게 그냥 서신서 같지만 이게 얼마나 교리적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런 이제 주석 내용을 통해서 자세히 한 절씩 한 절씩 살펴보면은 다시 한 번 더 이러한 서신서가, 특히 목회 서신서가, 상당히 우리가 생각보다도 배울 점이라든지, 교리적으로 다시 탄탄하게 다시 한 번 더 정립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될 줄 압니다. 특별히 신학교에 가가지고 무슨, 그죠? 하나의 속성에 대해서 공유적 속성, 비공유적 속성, <laughs> 그렇게 구체적으로 안 배우더라도 사실은 그것들이 전부 다 어디서 나오냐, 다 이게 성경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이것만 공부하면 다 신학을 같이 그러한 기본적인 신학을 다 공부할 수 있게끔 제가 이제 강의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한번 참고하시고요. 오늘 27절에서는 바로 하나님의 중요한 것은 바울이 진짜 여기 빨간 줄로 해놨죠. 이 성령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바울의 복받쳐 오르는 감격이 표출된 것이라는 거죠. 이런 찬송 대단한 거죠. 저도 부럽습니다. 바로 진짜 복받쳐 오르는 그 은혜의 감격. 제가 그래서 이제 하나의 예인데 제가 최근에 이제 유튜브에 이제 쇼츠 영상을 이렇게 저도 쇼츠를 만들어 올리기 때문에 예, 봅니다. 특히 이제 노숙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가난한 자들 어떻게 도울까 항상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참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너무나 적기 때문에 참 어떻게 참 마음이 많이 가더라고요. 아무튼 네, 그래서 뭐 마스크 하나라도 사가지고 드리고 싶고 실제로 내가 가지고 뭐 나가지고 뭐 나눠주기도 했고 했지만은 그죠? 아무튼 여러 이런 게 진짜 야 이게 작은 그 관심을 자꾸 이제 그런 것을 보니까 이 <laughs> 유튜브 알고리즘이 자꾸 외국 영상에서 남 도와주는 그런 영상만 계속 보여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생각보다 너무나 많더라고요. 외국에는. 예, 그런 영상들이 진짜 남을 도와주는 그런 영상들이 특히 이제 예, 홈리스들 도와주는 예, 집 없는 이제 노숙인들 도와주는 그런 영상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예, 근데 보니까 자꾸 그런 것만 보이더라고요. 근데 내가 그걸 보면서 느낀 게 뭔가 하면요. <clears throat> 조금 도와주는 것도 아니에요. 참, 저도 <laughs> 좀 그렇게 해주고 싶은데, 예를 들면은, 그냥 동전, 자기가 거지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네, 홈리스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제 외국인이 나와가지고 동전을 좀 요구하는 거예요. 빵을 먹고 있으면 가가지고 배고프다, 좀 나눠줄 수 있느냐, 이래가지고 얻어먹어요. 예, 그러면서 그 고마운 표시로 동전을 얻고 이러면은 그 고마운 표시로 뭐 돈 한 뭉툭이를 그냥 <laughs> 뭐 1,000달러씩 막 이렇게 막 주더라고요. 아, 그런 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 사람 가쁜지. 예, 아무튼, 뭐 구독자가 엄청 많아가지고, 예, 거기 또 수익이 나는지 모르겠지만은, 아, 아무튼 이제 그런 영상을 보니까, 물론 구독자도 거의 대단하고 보니까 막 엄청나게 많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좋아하고, 근데 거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겁니다. 여기서 이 속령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바울이 복받쳐 오르는 감격이 표출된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꾸민 거죠. 사실 노숙자가 아닌데 예, 가가지고 예, 똑같은 그 미국의 이제 홈리스들처럼 가가지고 막 빵을 얻어먹고 배고프다 그러면서 도와주세요. 예, 그래서 예, 동전을 이렇게 1센트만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조금이라도 1달러만 주세요. 이렇게 요구를 했는데 그렇게 주는 사람에 대해서 자기는 고맙다고 하면서 오히려 정체를 밝히면서 <laughs> 거의 뭐 1,000달러씩 막 이렇게 주니까 그 받는 사람의 느낌이 어떻겠습니까? 작은 1달러를 도와줬는데 아, 그냥 1,000달러를 받으니까 그 감격을 말할 수 없더라고요. 울더라고요. <laughs> 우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너무 감격에 북받쳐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그걸 느꼈습니다. 바로, 아, 이거였구나. 바로 하나님이, 예, 내가 과거의 내 모습, 내가 누구였는데, 죄인이었는데, 그죠? 예, 나도 홈리스였는데, 진짜 나타나가지고 나에게 이러한 너무나도 큰 은혜를 베푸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에 복받쳐오른 이 감정을 도저히 어떻게 안 할 수 없는 거죠. 자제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바울이, 예, 지금 바울이 마지막 이제 거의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예, 마지막 67년경이 이제 디모데 후서를 적고 마지막 끝나는 장면이잖아요. 바울이 그 전에, 예, 이제 적은 편지거든요. 1차 감옥 로마에서 나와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세계 여행을 하면서 바로 누구를, 바로 디모데를 에베소에 남겨두고 나는 끝까지 갈 거다, 갈 거다 그러면서 또 돌아다니다가 마게도냐에서 마게도냐 빌립보 성에서 다시 이제 또 걱정돼가지고 편지한 내용인데, 그래서 이 바울이 이 편지 속에서 이러한 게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게 얼마나 진짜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그죠? 이 하나님을 이러한 하나님을 느끼지 않는다면 어떻게 이런 표현을 하겠습니까? 그죠? 막 거짓으로 막 지어가지고, 아, 영원하신 왕이다. 썩지 않았고, 자기가 이 교를 만들어내가지고, 그죠? 바울 어떤 종교를 만들어내가지고, 요즘 무슨 사이비 종교처럼 수많은 이단들처럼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거 안 한, 그게 아니다는 게 분명히 보이잖아요. 진짜 얼마나 진실되고, 그죠? 한 개인에게 보낸 이런 서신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 성경이 진짜 성경이고 진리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디모데서에서도 말한 게 있잖아요. 그죠? 오직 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바로 진짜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예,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간접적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다는 거. 너무나도 큰 행운이고 입니다. 바울은, 예, 말했죠. 예, 쳐다보지도 못했다고. 누구 모세는 감히 하나님의 영광을, 그죠? 예, 그런데 지금 우리는 지금 이 시대는 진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 보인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지금 듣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너무나도 감사한 일 아닙니까? 이거는 보통 일 아니죠. 예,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모습이고 영광스러움에서 참여하는 것이고, 그래서 누구나 알 것 없이 오늘 이 순간 이 말씀이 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와 닿는다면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되었으므로 이 받쳐오르는 이 감격을, 그죠? 멈출 수 없는 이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이 땅에 사는 동안 끊임없이 펼쳐나가시며 하나님을 위한 영광스러운 삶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17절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